이 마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뿌리를 잘랐잖아요, 그죠? 걔도 이제 잘랐고, 근데 마늘이 지금 바로 캐서 효소 담는 게 아니라 이것은 갖다 한두 달 정도 이제 저장을 하고 어, 효소를 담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래서 옛날부터 보게 되면 마늘 캐가지고 지금 그 뭐야 그 집 그 기둥이라든가 이런 데 선반에다 이렇게 저장을 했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마늘에는 유황 성분이 이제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그것이 어느 정도 이제 해독을, 그러니까 법제 방법이죠. 이걸 어느 정도 부드럽게 만들어줘서 그렇게 해주는 것이 이제 가장 좋은데, 그래서 마늘 같은 경우에는 이게 껍데기 까서 만드는 게 아니라 통으로 해요. 장아찌 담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가장 좋아요. 이걸 껍데기 까서 이렇게 썰어서 담게 되게 되면 그 탕 색깔이 까맣게 바뀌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 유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제 설탕을 일 센티미터 정도 깔고, 그래서 그 용기 안에다가 마늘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효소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쉬운 것이 마늘이에요. 마늘 자체가 이제 해독 성분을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간해서 이제 곰팡이가 슬질 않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마늘을 이렇게 효소를 담다 보게 되면 이렇게 통으로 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 액이 나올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실제로 이제 담아보게 되면 액이 아주 잘 나와요. 어, 생각보다도 잘 나와요. 맑게 아주. 어.
그럼 얘를 그 응용할 때 원액으로도 먹기 괜찮을까요? 마늘이 굉장히 매울 것 같은데.
아, 그렇진 않아요. 그 효소의 특징이 보게 되면 그 색깔, 그 향이 나오지만 또한 그 먹기 좋게 굉장히 부드러워진다고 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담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설탕을 갖다가 위에서 부으면 이 새로 이렇게 잘 들어가요.
얘는 지금 그럼 뿌리잖아요. 뿌리라고 하- 해야 되나요?
예, 뿌리 종류죠.
그 발효기간이 얼마나 되나요?
어. 요게 지금 발효기간하고 가을에 발효기간이 한 달 정도 달라질 수가 있는데, 요 지금 상태에는 삼, 사 개월 정도 발효기간이 걸리고, 겨울, 겨울, 가을에서 이제 겨울로 넘어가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날씨가 이제 좀 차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발효기간이 한 달 정도 연장이 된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해서 특징이 뭔가 하게 되면 마늘 같은 그 경우에는 위에까지 설탕을 완전히 덮어주지 않아도 돼요. 예, 곰팡이가 잘 썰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액이 나오고 난 다음에 그렇게 되면 마늘이 가벼워져요. 그죠? 가벼워지게 되면 뜨잖아요. 그죠? 그때 떴을 때 설탕을 갖다가 여주면 되는데, 지금 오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잖아요. 일 킬로그램. 어, 밖에 안 돼. 일 킬로그램를 갖다가 남겨놓고, 남겨놨잖아요. 그죠?
네.
요걸 갖다가 세 번에 나누어서 먹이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발효가 끝나고 나면 예, 그 마늘이 쪼글쪼글 그렇게 되나요?
어, 쪼글쪼글해지면서, 어, 쪼글쪼글해지죠. 요걸 갖다가 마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건더기를 갖다가 요거 갖다 살짝 꼬들꼬들하게 말려서 정과식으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죠. 예. 예.